여기서 이제 대칭성을 이용해봐라 이거거든. 아까 말씀드렸던 선대칭과 점대칭 이용해서 값을 충분히 구할 수 있다 이런 얘기인데, 그러면 하나의 값을 줘야 돼요. 문제에서 사인 그래프가 있는데 이렇게 아까 그린 그림을 재활용하면 좋은데 너무 크게 그려지긴 했네요. 하여튼간 이렇게 사인 그래프가 있어요. 얘가 2파이입니다. X축, Y축 1하고 마일. 근데 하나 알려줘요. 하나 알려줘요. sin x가 a다 라고 알려줍니다. 근데 만약에 이 a가 0과 1 사이라고 치면 예를 들어서 이렇게 샥 y는 a다 라고 했어요. 그러면 그때 그 근이 있어. 그 근을 알파라고 한대. 이거의 한 근이 알파야. 알파면 얘 근이 한 근이 알파라면, 네, 한 근이 알파라면 알려준 거예요. 한 근을 아예 알려준 거죠. 그러면 너네가 또 다른 한 근을 구할 수 있어요. Another 한 근. 또 다른 한 근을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여기서
파이.
파이 마이너스
그렇죠. 바로 이걸 텐데 얘가 파이니까 알파만큼 갔으면 알파만큼 와라 해서 파이 마이너스 알파. 아까 얘가 60도, 30도였으면은 6분의 파이였으면 얘는 6분의 5파이. 뭐 이런 격이야. 그래서 또 다른 한 근도 구할 수 있는데 파이에서 알파를 빼라가 되고, 이제는 a가 지금 양수였는데 이 a를 마이너스 a만큼 반대 부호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Y는 마이너스 a예요. 얘가 y는 마이너스 a. 그럼 우리 아까 sin x에는 a다라는 것의 한 근을 알파라고 했을 때 이렇게 또 잡았을 때, 그렇다면 이번에는 sin x는 마이너스 알파다, 마이너스 a다 이의 두 근을 표현할 수 있냐 라는 거거든요. 그럼 여기서 원하는 건 뭐냐면 만나는 점의 교점의 좌표니까 이렇게 얘를 표현할 수 있냐, 그리고 얘를 표현할 수 있냐 이런 얘기거든요. 띠용 띠용. 네, 우리 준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준아 뭘까요?
파이 더하기 알파.
어머나 오빠. 그렇죠. 파이에서 알파만큼 더 나아가면 되는 거고요. 파이 더하기 알파에다가 또
2파이 빼기 알파.
그렇죠. 알파만큼 더 오시면 되는 거죠. 점대칭이니까 선대칭이니까 해서 파이 더하기 알파라고 할 수도 있고 2파이에서 알파를 빼라. 그래프를 상상하셔야 돼요. 이렇게 구하는 것이고요.